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목소리가 <laughs> 집을 나갔어요. 목소리가 집을 나가서 아직도 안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좀 어제보다 낫네요. 어제보다 낫고 그래도 어, 좀 점차적으로 좋아지고 있으니까 어, 내일이나 모레쯤 봉봉이의 원 목소리를 듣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어, 여주를 다녀와야 되는데 어, 아시는 지인분이 다녀오시면서 물건을 갖다 주신다 해가지고 오늘 여기 새움공방 막간을 이용해서 어, 나온 아이들 영상에 담아봅니다. 이쁘지요? 목단입니다. 목단, 파란 목단, 분홍 목단 요렇게 두 아이. 어, 작은 아이예요. 요 아이는 목소리에 떨림과 울림이 있어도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구 점 오 나오죠? 여기서부터 재야 되나요? 어, 십 나옵니다. 아, 십 나오네요. 십. 그리고 폭은 자가 제게 아니라 야리꾸리 하죠. 팔 나옵니다. 이렇게 두 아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약간, 어, 굽는 과정에 트임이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어, 여민 부분 같기도 한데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어, 계단 가격은 조금 비싸요. 근데 이 아이 세트 여기 살짝 감안해서 살짝 감안해서 두 아이 세트 구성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들꽃분입니다. 아, 집 나간 목소리가 언제 찾아올래나. 약도 열심히 먹고 하는데도 잘 안 나서요. 감기가, 이번 감기가 벌써 봉봉이 두 번째 걸리는 거예요. 어, 십, 그 다음에 키는 십육, 이 아이도, 어, 폭은 십 대고 키는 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먼저는 삐품이 많이 나왔었는데 요번에는 삐품이 안 나왔어요. 이 아이는 여기 보시면 새움, 직인 딱 보이시죠? 새움 공방분입니다. 손으로 다 빚어서 속파기해서 만든 화분이에요. 그래서, 어, 조금 퀄리티가 높습니다. 그리고, 어, 귀염귀염해요. 귀염귀염하고 여성여성합니다. 어, 이 아이는, 어, 먼저 세트, 어, 비품은 좀 저렴하게 해드렸는데 이 아이도 오늘은 조금 저렴하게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어, 가격은 세트 팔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아, 여주 가려다 못 가고서 죽 사가지고 이제, 어, <laughs> 여기 와서 죽 먹고 약 먹고, 어, 이렇게 조금 저기 하려고 했는데 화분을 보니까 또 이게 어, 목이 근질근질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어, 목소리가 안 나와도 어, 어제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찍어드리니까 어, 그래도 좀 어, 착하게. 이 아이는 개당 가격은 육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개당 가격은 육만 원짜리 아이. 이렇게 재면 십 나오죠. 입구 사이즈는 거의 십에 맞춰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 십오 점 오, 이 아이는 십칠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어, 두 개 이렇게 맞춰드릴게요. 보라빛 톤이 감도는 아이입니다. 조명도 없고 어, 그래도 카메라 하나만 있으면 어, 뭐든 다 할 수 있는 어, 이제 구력이 생겼죠. <laughs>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오늘 십이만 원이에요. 세트 구성 십이만 원인데 B품 아닙니다. 정품입니다. 새움공방 이제 홍보 시작하는 거예요. 홍보 시작하는 거니까 앞으로 많은 아이들 나올 거예요. 그럼 그 아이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이 아이도 세트 팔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큰 아이예요. 사이즈가 좀 큰 아이, 가격대가 좀 더 하겠죠? 어, 십일 나오고 키는 십칠, 이 아이도 어, 십일, 키는 십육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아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요런 느낌의 아이예요. 봉봉이가 지금 여기가 어, 조금 어두운 관계로 뒤에 꽃도 참 오래 가지요. 저 꽃 확실히 시원한 데 있어서 그런가 집에서는 한 삼, 사 일이면 시들시들해지는데 저 꽃 여기다 꽂아놓은 지 꽤 됐거든요. 근데 아직도 저렇게 싱싱하게 있어요. 안개꽃이랑 장미꽃이랑. 이 아이는 두 개 이렇게 세트 개당 오만 원 걸로 팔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개당 팔만 원짜리 아이인데 이 아이는 세트 이렇게 해서 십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단품입니다. 단품 하나 올려드릴게요. B품입니다. 어, B품이 홍보하기에는 딱 좋은데 십일 점 오, 그리고 키는 십오 점 오 되는 아이고, 그리고 약간, 어, 타원형인 것 같아요. 아, 똑같네요. 살짝 타원형이긴 합니다. 근데 똑같아요. 화면이 잘 안 보여지는 관계로 요렇게. 요 아이는 안에 트임이 생겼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트임이 생겼는데 더 갈라지거나 트임이 막 이렇게 저기 하진 않아요. 한번 구워진 아이는 그걸로 끝입니다. 그래서 식재해 놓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이쁘지요? 이 아이는, 어, 트임이 조금 심한 관계로 단품 오늘, 어, 특별가 한 분한테 이만 원에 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와, 이 아이도 기-, 이 아이 크리스마스를 겨냥해서 만들었던 화분인데 크리스마스가 지나갔지요. 그래도, 어, 귀엽습니다. 십일, 십일 나오고 이 아이는, 어, 이 아이도 십 점 오는 나오네요. 입구가 키는 십일이 안 되고 이 아이도 십일이 살짝 걸치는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크리스마스는 지났어요. 어, white and black 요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나름 다 이렇게 화분에 뜻을 다 가미해서 만들어 주신 아이예요. 크리스마스 출시 상품으로 조금, 어, 홍보하고자 이렇게 했던 아이인데 이 아이는 이렇게 두 개 세트. 오늘, 어, 주인 없어요. 여기 봉봉이 혼자 있습니다. 혼자서, 어, 북치고 장구치고 <laughs> 주인도 없는 곳에서 혼자 죽 먹고 <laughs> 약 먹고 그리고 심심해서 또 영상을 이렇게 찍어 드립니다. 이 아이는 오늘 세트, 어, 크리스마스 지났으니까 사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단품입니다. 사이즈가 앙증맞은 아이, 어, 그래도 입구 사이즈는 십 나오네요. 그리고 키는 십육 나오는 아이입니다. 장미꽃이 이렇게, 어, 분홍톤입니다. 분홍톤 장미꽃, 동백인가요? 아, 동백이구나. 동백이랑 장미꽃이랑 이런, 어, 파스텔 톤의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봉봉이가 여기가 조금, 어, 조명이 없어요. 그래서 좀 어두운데 혼자, 어, 이렇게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laughs> 이 아이, 어, 단품으로 올려드릴게요. 단품으로 올려드리는데, 어, 정품입니다. 어, 비품은 한쪽으로 다 빼놓으신 것 같아요. 이 아이 하나 가격, 하나 가격으로 보면 팔만 원입니다. 하나 가격으로 보면 팔만 원인데 이 아이 오늘 봉봉이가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빨간 동백입니다. 어, 사이즈가 아까 이보다 조금 큽니다. 십일, 그 다음에, 어, 십육 되는 아이입니다. 요런, 어, 핑크톤에 흰톤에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약간, 어, 여성여성해요. 파스텔 톤 느낌 나는. 그리고 분홍색이 가미돼서 소녀적 감성을 불러일으키는, 어, 그런 아이죠. 이뻐요. 이쁩니다. <laughs> 한, 한 포트 딱 식재해 놓으면, 어, 굉장히, 어, 그냥 여성여성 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단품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동백입니다. 아우, 여기다 뭐 하나 이렇게 탁 꽂아주고 싶어요. 꽂아주고 싶은데 꽂아주려면 쫓아 바깥에 갔다 와야 되겠죠? 어, 이게 몇인가요? 십, 십, 아, 십일은 안 되고 십은 넘고 그래요. 그리고 키는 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동백입니다. 어, 부산 해운대 쪽 가면은 왜 동백꽃 많이 피는 데 있잖아요. 아, 예전에 거기, 어, 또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네요.
부산 요렇게 어, 있는 아이입니다. 색감 이뻐요. 색감이 이쁜데 어, 요 아이는 안에 조금 트임이 있네요. 트임이 있는데 쓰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다 그래도 거기에 어, 리모델링을 다 해주셨어요. 리모델링을 다 해준 아이. 어, 약간 이 아이는 트임이 있습니다. 트임이 있는데 쓰시는 데는 지장이 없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이렇게 어, 동백입니다. 동백의 뜬말이 어, 찾아봐야 되겠는데요. 십일, 그 다음에 키는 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 톤은 또 이렇게 약간 어, 흰 톤에 그린 톤에 어, 요런 느낌의 아이예요. 약간 그 뭐라 그러죠? 아, 무슨 느낌이라고 그럴까요? 아, 그 안개 속에 있는 그런 그 그런 그 왜 아우 표현을 하고 싶은데 느끼시는 그대로예요. 이 아이도 단품, 어, 이 아이는 어, B품 아닙니다. 이 아이는 어, 정품이에요. B품은 봉봉이가 이렇게 보면서 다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아이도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 아이입니다. 아, 동백이를 참 많이 만들어 놨어요. 어, 스승님이 오리날다 사장님이신 건 다들 아시죠? 십삼 점 오, 그 다음에 십칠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은 아이. 이 아이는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있는 아이인데 오늘 이 아이는 단품으로, 단품으로 봉봉이가 팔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더 이상 저렴하게는 안 되고 B품이면 한 조금 더 저렴하게 해드릴 수 있는데 정품입니다. 정품. 그래서 이 아이는 할인해서 팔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동백이입니다. 아, 동백이 색감이 참 오묘해요. 오묘하면서 눈길이 자꾸 가는 왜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 이 아이가 그런 것 같아요. 눈길이 자꾸 가는 아이 십이, 그 다음에 십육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십만 원대 하는 아이죠. 이렇게 보시면 정품입니다. 이 아이도. 어, B품이 아직 봉봉이 눈에 안 띄네요. <laughs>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어, 할인해서 팔만 원까지 하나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청초한 들꽃분입니다. 와, 이 아이는, 어, 보랏빛은 아니고 파란, 파란색, 옅은 파란색 십이, 십이, 그 다음에 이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와, 사이즈 좋아요. 그리고 느낌도, 어, 확실히 공방분은 빈티지 느낌이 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깔끔한 게 아니고 어딘가 모르게 색감이, 어, 자연스러운 느낌이 녹아난 그런 느낌의 아이들이죠. 이쁩니다. <laughs> 이 아이도 오늘 할인해서, 어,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어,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어, 갈색 톤에 요렇게 앞에는 잔잔이꽃으로 반짝이를 붙여주셨어요. 십오, 그 다음에 키는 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좋아요. 사이즈는 아주 착하고 좋은 아이. 이 아이는 오늘 특가로 나갑니다. 특가로 나가는데 얼마까지 해드리냐고요? <laughs> 얼마까지 해드릴까요? 어, 세 개를 한 대 묶어서 갈까요? 세 개 한 대 묶어서 한번, 어, 왜냐면 요게 딱 세 개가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 느낌으로 딱 세 개가 있는데 B품 아니고 다 정품이에요. 정품인데, 어, 그 조금 진하게 색감이 나왔다고 표현하는 게 맞죠? 요렇게 세 개 식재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십오, 십이, 키는 십육 점 오, 십칠 점 오, 그리고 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십사 나오는 아이죠. 요 아이 세 개는 봉봉이가 개당 사만 원씩 가려고 그랬는데 세 개 요렇게 묶어가지고 요 아이는 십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리본분입니다. 요 아이는 정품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어, 속파기로 잘 나왔어요. 십육 사이즈도 좋아요. 그리고 키는 열여덟 되는 아이입니다. 색감도, 어, 이렇게 화사한 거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녹아내린 그런 아이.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의 아이예요. 그러고 보니까 저 뒤에 있는 인형이랑 조금 느낌이 비슷한 것 같네요. <laughs> 그죠? 어, 요 아이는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인데, 아, 정품이라 어떻게 많이 할인은 안 되고, 많이 할인은 안 돼요. <laughs> 어, 가격은 십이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십이만 원짜리 속파기 용입니다. 팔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요 느낌입니다. 어, 요 아이는 밤색 톤에 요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색감으로, 어, 나온 아이.
꽃은 분홍입니다. 리본도 분홍입니다. 어, 인디핑크 같아요. 이 아이는 색감이 이런 느낌으로 나온 아이. 그리고 입구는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도 정품입니다. 십육. 그 다음에 어, 폭은 한 십사 정도 돼요. 살짝 타원형입니다. 키는 십구가 살짝 걸치는 것 같아요. 요 앞에 요런 데도 다 일부러 이렇게 라인을 어, 만들어, 만들어서 좀 고급스럽게 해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십이만 원짜리 아이예요. 오늘 할인해서 어, 새움공방이 앞으로 좀 많이 홍보를 할 거예요. 봉봉이가 홍보를 많이 해서 이쁜 화분 어, 많은 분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가격은 조금 더 어, 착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팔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요번엔 아, 요 아이입니다. 이렇게 세 점 나온 것 같아요. 리본부는 어, 봉봉이가 지금 보니까 한 세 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요런 느낌의 아이, 뒤에는 요런 느낌. 바디감 어, 요렇죠. 과하지 않게, 과하지 않게 어, 은은하게 여유롭게 어, 그 매력이 있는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십육, 그 다음에 폭은 어, 십삼, 그리고 키는 열여덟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의 아이. 아, 근데 여기 살짝 여기 트임이 생겼네요. 위, 윗부분이라 식재 놓으면은 안 보일 것 같아요. 더 트임이 생기진 않습니다. 저거를 삐품이라고 보기에는 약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아시죠? 속파기분은 조그만 거 하나에도 오, 육만 원씩 해요. 소, 왜냐면 이제 손이 많이 가고 저 일일이 다 이 속을 파서 말 그대로 만들어주는 아이입니다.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의 아이이기 때문에 어, 진짜 손이 많이 가는 거는 봉봉이가 옆에 봐, 옆에서 봐도 알겠더라고요. 살짝 뒤에 어, 실금이 있습니다. 근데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어, 만 원 할, 저거 더 할인해서 칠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어, 목단이에요. 청실홍실 같아요. 목단은 예전부터 왜 뜻이 좋잖아요. 목단 꽃은 어, 뜻말이 좋아서 이 아이는 이렇게 어, 쌍둥이 같아요. 어휴, 꽃잎도 흩날립니다. 요런 느낌으로 만들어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딱 한 세트 있습니다. 아까 작은 아이 한 세트, 그리고 이 아이 한 세트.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어, 십사, 그 다음에 폭은 십이, 그 다음에 키는 어, 십칠, 십육에서 십칠. 이 아이는 어, 십육, 이 아이는 십칠까지 나오고, 여기 보시면 엣지 있게 이런 데도 손잡이 다 이렇게 어, 해준 아이입니다. 어, 이렇게 놓으니까 굉장히 또 이쁘네요. 그죠?
요렇게 보시면 조명이 없어서 어, 그 다음에 요 장미꽃도 한번 구경하시고 <laughs> 아, 저 장미 그 십이월 말일에 사온 것 같은데 아직도 저렇게 싱싱하다는 게 참, 아, 여기, 여기, 어, 온도가 딱 적정 온도인가 봅니다. 물에서도 저렇게 오래 버틸 수 있다는 거. <laughs> 요렇게 세트로 해드립니다. 요 아이는 세트 구성해서 오늘 그냥 착하게 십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요 아이도 와, 속파기분이라 어, 살짝 조금 무게감은 있어요. 속파기분들이 조금 살짝 무게감 있는 거 아시죠? 근데 화분은 참 단단해요. 십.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십일 점 오. 요 아이는 사각, 요 아이는 어, 원형이죠. 십오. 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옆에 손잡이에 다 이렇게 꽃잎을 다 해줬어요. <laughs> 요 아이도 한 세트 나왔습니다. 새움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새움 공방의 어, 새로운 아이들 들꽃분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요 아이도 오늘은 착하게 B품 아닙니다. 정품입니다. 정품인 거 봉봉이가 확인했어요. 아, 사이즈 좋아요. 근데 이 아이는 어, 봉봉이가 해드릴 수 최저가가 팔만 원까지입니다. 팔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연꽃분입니다. 요거 연꽃인 거 아시죠? 어, 연꽃 빙수도 있더라고요. 진짜 연꽃에다가 어, 빙수를 아주 푸짐하게 해주는 연꽃 빙수도 있다는 거를 올 여름에 알았습니다. 파스텔 톤입니다. 분홍과 이렇게 노랑으로 색감은 이런 식으로 어, 표현을 해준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연꽃 연꽃 오랜만에 봅니다. 어, 어, 그래도 입구 사이즈는 십 나오네요. 이 아이는 팔 나옵니다. 키는 어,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두 아이, 이 아이는 어, 이 아이도 세트, 세트 단가 착하게. 아, 오늘 이 아이 착하게 한번 가볼까요? 혼날 텐데. <laughs> 주인 없으니까 살짝쿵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어, 아, 요 꽃 아시죠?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꽃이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근데 꽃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어, 십사, 그 다음에 키는 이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 아이도 속파기분입니다. 이렇게 보면 새움, 어, 직인이 여기 있는데 움자에 살짝 <laughs> 살짝쿵 방해를 했네요.
이렇게 핑크톤으로 그냥 이렇게 어슴츠레 그냥 분위기가 있는, 어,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그냥 이렇게 앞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먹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드는 느낌이 나는 아이예요. 느낌이 있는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도 오늘 봉봉이가 살짝쿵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큼닥한 아이입니다. 요 아이 만들어 놓고 봉봉이한테 얼마나 자랑을 했는지 계속 제가 큰 사이즈 좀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꽃잎을 나풀나풀하게 이렇게 자유로운 영혼처럼 이런 느낌으로 어, 만들었어요. 속파기분이라 굉장히 실패 많이 했습니다. 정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왜 속파기분은 이렇게 만들다 보면 자꾸 주저앉잖아, 주저앉잖아요. 그래서 다음날 오면 망가져 있고 <laughs> 다음날 오면 망가져 있고 그러더니 어, 이 아이 어, 몇 점 성공했어요. 그래서 큰 사이즈로 아주 어, 뿌듯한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십사, 그 다음에 키는 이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아, 목소리가 이제 아, 그래도 조금은 낮은 것 같죠. 조만간 집 찾아 들어올 거예요. 봉봉이 목소리 집 찾아서 다시 들어올 겁니다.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오늘 봉-, 봉봉이가 특별가로 십사만 원까지 해드립니다. 더 이상 저렴하게는 안 돼요. 더 이상 저렴하게는 안 되고, 어, 십사만 원. 어, 근데 의외로 저 뒤에 화분이랑 인형들이랑 요 분위기가 너무 잘 맞아 떨어지죠. 와, 봉봉이 세팅 잘했네요. 이 아이는 큼닥한 사이즈 오늘 봉봉이가 십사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요번 아이는 물레분입니다. 이 아이는 딱 이렇게 두 점 있어요. 두 점 있는 아이. 요런, 어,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은데 없어요. 두 점밖에. 십삼 그리고 십칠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십삼, 어, 십칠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보석을 아직 못 붙인 것 같아요. 보석을 붙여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특가로 갑니다. 두 개. 오늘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블링블링 여성 여성 어, 핑크톤입니다. 분홍색 톤 이런 느낌의 아이예요. 이 아이도 정품입니다. 계단가는 비싸요. <laughs> 아시죠? 석파기분 요 정도 사이즈면 그냥 오, 육만 원이 후딱 넘어가요. 어, 진짜 예전에 참 석파기분 많이 판매해드렸었는데 십, 그 다음에 키는 십사 점, 십사 점 오 되는데 이 아이는 살짝 타원형입니다. 어, 십삼 그리고 폭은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딱 한 세트 있어요. 그래서 오늘 봉봉이가 이 아이도 육만 원에 몰래 <laughs> 올려드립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어, 막간을 이용해서 찍어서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어, 이 아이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 B품이에요. B품인데 왜 B품인 아이들은 왜 유독 더 그렇게 이쁜지 모르겠어요. 꽃도 그냥 어, 과하지 않게 저렇게 살짝 옅은 톤으로 해서 나왔고 색감도 이렇게 이쁘게 나왔어요. 근데 트임이 있어요. 그 아래 여기 구멍 부분에 어, 트임이 생긴 아이인데 더 이상 갈라지거나 트임은 안 생기겠죠. 어, 앞으로 아마 새로운 아이들이 마구 쏟아져 나올 거예요. 열정이 대단합니다. 화분에 대한 열정이 굉장해요. 어, 사이즈 재드렸죠? 십, 그 다음에 십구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대는 아시죠? 비싸다는 거. <laughs> 근데 이 아이 오늘 봉봉이가 이 아이 B품이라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오만 원에 올려드리면서 어, 이제 목소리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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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찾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 목소리가 조금 조금 이제 집으로 다시 찾아오고 있는, 어, 있는 것 같으니까 오늘 이렇게 막간을 이용해서 올려드리고 이따 오후에 또 봉봉이네 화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올려드린 아이는 새움공방이, 새움공방입니다. 어, 앞으로 많이 홍보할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감기 걸리지 마세요. 감기가 진짜 어디가 뚜렷하게 아픈 게 아니라 목소리만 안 나와요. 목소리만. <laughs> 그리고 기침이 심합니다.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이따 봉봉이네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